음, 아침에 간단하게 선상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고 그 다음에 교회 갔거든요. 어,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듯이 성령도 그러하다고 했거든요. 어, 저의 삶이 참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변화 가운데 있지만 참 그게 어, 어디서 내가 왜, 어, 이렇게, 어, 변화가 있지? 라고 이렇게 느낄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정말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듯이, 어, 성령님께서도, 어, 저에게 이렇게 운행하시는 게 느껴지는, 어, 하루하루인 것 같아요. 오늘은 민지 퇴근하고, 어, 먹을 음식을 좀 준비했거든요. 오늘은, 어, 떡볶이하고 그 다음에 요 배추구이를 좀 하려고요. 그래서, 어, 바베큐 소금에다가 후추, 그다음에 올리브 오일, 그리고 버터에다가, 어, 마늘을 구워가지고 이렇게, 음, 배추를 좀 구웠고요. 어, 퇴근해가지고 와서 요 먼저 요 배추구이를 내밀었거든요. 좀 야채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친구인데 깜짝 놀라더라고요. 너무 맛있다고. 해서 요거 하고 그다음에 떡볶이하고 치즈, 구운 계란, 음, 그다음에 따뜻한 국물이 필요할 것 같아 해서 컵라면 하나, 아, 해서 이것저것 놓고 저녁 맛있게 먹었네요. 그리고 또 이런저런 얘기, 뭔 얘기 나눴는지 모르겠어요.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 보니까 벌써 잠이 들었고 또 금방 알람이 울렸더니, 울려서 일어났더니 아침이에요. <laughs> 부랴부랴 또 정말 세수만 하고 바로 또 출근하는 딸 너무 짠하고 눈물 나요, 눈물 나.